인터넷 가입 전 체크해야 할 리스트, 이 영상만 보면 끝입니다. 첫 번째, 홈페이지에 사전승낙서 및 사업자 등록증, 통신판매업 신고증이 있는지, 그리고 하단에 회사 정보가 정확히 기재된 곳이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허위과장 광고를 하진 않는지 실시간 상담 현황 게시판과 실가입자의 후기를 살펴봅니다. 세 번째, 설치 당일 사은품 지급인지 확인합니다. 마지막 제일 중요한 요금제와 사은품 선택. 어차피 3사와 알뜰통신사의 인터넷 요금제는 정해져 있는데요. 심지어 인터넷만 가입하는 거라면 3사의 요금제는 모두 동일하죠. 중요한 건 결합 시 할인되는 요금을 보아야 해요. 만약 결합 할인을 받지 않고 인터넷을 쓴다면 최대 결합 할인이 13,200원이니 3년 동안 47만원가량을 손해보게 되죠. 최대 사은품이 47만원인데 그보다 더 손해보면 안 되겠죠? 요즘은 알뜰폰과도 인터넷 결합이 되는 프로모션이 많으니 결합 할인은 필수로 받고 들어가야 해요. 또한 업체별로 지급하는 가전제품 사은품이 매우 다양해 업체만 잘 찾으면 본인에게 필요한 제품을 무료로 받을 수 있죠. 참고로 탐나넷의 경우 삼성, LG전자와 제휴하여 TV, 건조기부터 시작해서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정말 많은 사은품이 있으니까 제품 구경하고 싶으시면 댓글을 참고해.
탐나.